고양이 자세야. 등이 쭉 올려주고. 너무 무리만 하지 마. 하나, 둘, 셋, 아홉, 열. 허리를 넣는 걸 피하잖아. 허리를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다리를 양쪽으로 쭉 벌려 벌릴 수 있는 같이. 그 다음에 거기서 손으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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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 두 다리 오, 그냥 계속 하라고 그냥. 두 번, 힘을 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상태가 좋으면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 그 다음에 앞으로 몸이, 무릎, 어, 그냥 쭉 펴. 허리 불편하지 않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모든 동작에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 또 미는데, 여기, 손, 팔, 자, 왼, 왼쪽 손 손을 쭉 올려. 뒤로, 뒤로, 몸을 뒤로 하면 돼. 하나, 둘, 셋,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자, 아까처럼 네 발 쓴 상태에서 왼발이 왼손 잡다. 왼발. 자, 올려. 내 대각으로 온다. 어, 그렇지. 내 대각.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 아니, 반대. 어. 안쪽으로 맞아. 이렇게. 어, 그 상태로. 하나, 둘, 눌러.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뒷발만 들어서. 하나, 둘, 뒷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그다음에 그대로 뒤로 쭉. 어, 불편함 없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자, 이 가운데 무릎을 들어. 가운데 무릎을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가운데 있는 손을 바닥에 찍고 하는 쭉 풀어줄 거야. 지그시. 반대, 반대, 반대. 가운데 손. 어, 그걸 하는 걸 이제 몸 봐봐. 옆으로 이쪽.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보기보다 상태 좋은데. 야, 이거 뒤꿈치 붙인다 생각하고. 응. 옆으로. 어, 어, 그렇지. 맞는 거야. 아, 이쪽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몸이 옆으로. 그렇지. 어, 그렇지. 천천히. 어, 뒤꿈치 원래 붙여야 돼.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천천히. 어, 반, 반대. 천천히 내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그다음에 살짝 움직여서 팔꿈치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허리를 이거 자꾸 눌러서 힘을 낸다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안 하지, 안 돼. 오른손이랑. 아까 그쪽으로 했잖아. 반대로 했잖아. 그렇지. 그렇게 나오고. 자, 또 바닥에 오른손이 꼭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 그대로 눌러준다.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몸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쪽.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그리고 그대로 안 든다. 어, 저 전화기, 네가 전화기 전화거든? 어, 어, 어. 이 들어가면 빡센 운동도 안 하면 되지. 어딜 가? 야, 국내 중에 제일 빡센 거야. 어. 그 모집 요강이 있어. 모집 요강. 그걸 쳐보면 되지. 이렇게 치, 어, 모집 요강을 쳐보라니까. 그러면 면접이랑 이런 게 다 나와. 어, 이거 딱 응. 아니야, 하나씩 필 응. 아니야, 하나씩 필 같아. 응. 빨라. 마지막 커트라인이야. 그런 게 많아. 그러니까 모집 요강이나 이런 걸 쳐봐. 그리고 운동을 해야, 그 준비를 해야 다시. 너 운동 안 해? 네. 좀 친구야. 그렇지. 그렇지. 어, 어디? 아, 반대. 응. 어. 어디? 뭐, 지하철 타고 가나? 홍대도 왔다 갔다 하면 되지. 홍대도 타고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어, 시간 나면, 어, 어, 와, 와가지고 알바나 열심히 해. 다이빙 하게. 다이빙 좀 하고, 그래. 쌍둥이 형님 하나는 하고 세번 들어. 아, 나 이제 재경형 나오니까. 아, 뭐, 올라가는 거. 아, 웬만하면 나 이거 해서. 알았어? 야, 알았어. 오징어가 쳐봐. 어? 음, 이거 뭐. 아, 열심히 하고 싶다. 오늘, 야, 오늘 수요일에 안 올 줄 알았지? 아, 어, 네. 근데 이건 날라 붙이고, 팔꿈치 여기 허리를 눌렀어. 이건 발끝이 당기면 좋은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네가 이거 허리 늘린다. 또 허리 허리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올라가. 팔꿈치 여기 옛날에는 그다음에 목이 많이 그다음에 허리를 너무 세워. 이렇게 죽이는 거지. 자, 이렇게 쭉 가면 이게 뭐다? 아까 말했던 뭐 말하는 게 자, 그리고 발을 올리고 걷듯이. 이거를 이렇게 앉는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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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시간 되면 특별한 거 없어. 어, 추운 거. 완전 위로. 내 힘을 주고 허리를 들어. 양손으로 허리 짚고 막 이렇게 내 힘을. 코골이를 낮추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그리고 반대. 하나, 둘. 그 발바닥을 붙이고 이걸 세우고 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자, 내리고 또 걷듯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자, 또 반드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몸을 돌리는 스트레칭은 하지 마. 어, 이런, 이런 거 하지 마. 어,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봐봐. 자, 엄지, 엄지 손가락을 빼는 건데, 이거는 생각하기 되니까. 손을 깍지를 끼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앞으로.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자, 엄지 손가락을 빼서 Y자, Y자. 위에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자, 손을 앞에 붙였다가, 열. 자, 손을 앞에 붙였다가 이게 이렇게 될 거야. 뒤로. 엄지가 뒤로 가야 돼. 견갑을 뒤로 붙인다 생각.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T자야. 그 다음에 그대로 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엄지가 앞에서 뒤로 간다 생각. A자야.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목을, 어, 목이 안 좋으니까 어깨랑 이런 데 다 풀어줘야 돼. 목을 옆구리에 붙이고, 그대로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이거 할 때도 여기에 다 당겨. 목도 당기는데 목이 안 좋으니까 여기 당긴다. 뭔 말하는지 알지? 그 다음에 봐봐. 목을 여기 쓰고, 이걸 이렇게 잡아. 그렇지. 그 다음에 내가 쳐다보는 건 일로 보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지. 반대. 내가 팔 올린 데 쪽을 쳐다봐. 반대. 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아, 이렇게 어깨. 자, 반대, 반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자, 위로. 둘, 셋, 넷. 자, 봐봐. 뒤에 옆에서 보면 위로, 그 다음에 뒤로, 앞으로 밑으로 갈 거야. 이걸 T자 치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너무 하지 말고, 여, 여기 위에를 잡고, 위에를 잡고, 다리 뒤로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거 내가 여기도 엄지가 앞으로 내려가야지. 네, 그렇지. 여기 안 되게 너무 아시겠다. 지금 근력이나 이런 게 다 없어졌잖아. 어, 어, 여기만 쉬어. 봐봐. 그거 하고, 한 세트씩만 할 거야. 이거, 이거 시작. 어, 와가지고, 어, 너, 이 팔굽혀펴기가 지금 쉽지가 않단 말이야. 이게 알지? 어, 이거를 내가 이 정도를 내리면 이거 보잖아. 그러면 네가 여기랑 여기를 잡는데 다른 사람들 너는 크니까 이 정도로 벌리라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야.
저기 둘 다, 둘 다. 괜찮아. 어제, 아, 오늘, 원래 어제 둘 다 안 와서 킥 차잖아. 킥을 차면 페이크를 한 다음에 턴을 한다 생각해. 그리고 킥. 알지? 이렇게 잡으면 돼. 늘어나죠. 자, 네가 뒤차. 이 퍽 페이크. 자, 네가 뒤차. 이 퍽 페이크. 어, 아니, 페이크. 야, 뒤차. 어, 페이크. 내가 늘어나잖아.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어, 그만 알겠지? 요거만. 그 다음에 좀 적응이 되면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하고, 오늘은 그렇지. 그렇지. 성향 할 때, 열 개 했어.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걸 잡지 말고 여기다 손을 대야 돼. 자세가 발을 여기다 끼고 여기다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팔꿈이 오므려진다 생각해. 이거 막 앞으로 어, 어, 팔. 이거 어, 이게 안 돼. 여기 말고 밑에 그렇지. 팔꿈이 오므린다. 오므려. 그렇지. 어, 다시 벌리고. 다시 가볍게 하면서 어, 어, 쉽게만 하지. 그 발을 조금만 가볍게. 그렇지. 좋으니까. 그냥 뭐 커져봐야 좋은 게 아니어서 지금 딱 좋아. 어, 그리고 네가 힘쓸 때, 빨리 힘쓸 때 호흡을 내야 된다 생각해. 어, 힘을 쓰면 그것도 똑같이 우리가 봐봐. 이, 미는 게 힘을 쓰잖아. 그것만 미는 운동, 당기는 운동 두 가지야. 알지? 음. 열 개 하면 거기서 이거를 할 거야. 이걸 인클라인이라고 해. 천천히. 이 상태 그대로 해서 한다. 그 다음에 뒤, 뒤편으로 의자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쭉 앞으로 내리고. 그렇지. 살짝 내리고. 그렇지. 거기까지 또. 자, 똑같다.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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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건 똑바로 이거는 나중에 다른 사람 안 돼서 그래. 네, 양말 해야 돼. 이게 차고 페이크. 그 다음에 봐봐. 힘을 차고 페이크. 세 가지 맞아. 너는 했는데 다른 애들 하면 안 돼. 아, 빨리. 여기 나가야 돼. 이거 네가 스탠스를 만약에 하나, 하나, 안 돼. 근데 그러니까 일단 이것만 다른 사람들 할 때는 중간에 그냥 히트를 사람들이 어. 자, 몸 다 가볍게 할 거야. 뒷다리를. 그렇지. 여기 잡아. 여기 잡아. 네가 내려가면 힘, 힘 이렇게 포기해. 몸 어, 충분히. 여기서 이 힘으로만 때린다 생각해. 힘으로만. 살짝. 아니, 엉덩이로만 때려. 아니, 몸이 완전 펴야 돼. 그걸. 너무 낮추지 말고. 내려가면 봐봐. 봐봐. 그냥 좀만 쳐봐. 네가 내려갈 때 이렇게 포기. 그렇지. 여기 엉덩이로만 차. 엉덩이로만. 그렇지. 어, 이걸 밀어내지 마. 이거 밀어내지 마. 차. 빨리 서. 다시. 차. 다시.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어, 차. 어, 그렇지. 이게 저번 했잖아. 이건 할 줄 알잖아. 몸이 완전 피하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야, 봐봐. 네가 내려가잖아. 쓰라고. 어, 그래. 어, 근데 바닥을 보고 앞에를 보고 하라. 어, 근데 바닥을 보고 앞에를 보고 하라. 그렇지. 그거 잡고. 엉덩이 차면, 네가 엉덩이 차 이렇게. 그래, 그래. 거기까지만 올리라는 거야. 이걸, 이걸 올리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엉덩이 차는 걸 생각하라. 엉덩이. 그렇지. 이게 이십이야. 그거 잘못하면 허리 아파. 그래서 이 폼이 좋으니까 이 상태. 딴 건 안 시키고 요것만 할 거야. 아, 그 다음에 이십 분 있잖아. 그럼 그 상태 그대로야. 다리 벌린 상태. 어, 아, 너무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서 그대로 허리를 잡는 상태야. 어, 많이 하지 말고 올라가면 힘만. 어, 열 개만. 너 이건 아니고 이 공이 엄지발가락에 따라가야 돼. 돌려. 그렇지. 어. 어.
지금 몸 몸으로 안 돼. 몸 밑에 때문에 안 돼. 따라와. 그냥 강호랑 밑에 칠게. 네. 당분간 이번 주까지는 몸 풀듯이만 네가 좀 올린다 생각해. 이제 지나면 나랑 이제 또 칠 거니까. 자꾸 오면 무조건 스파링을 해야 돼. 있으면 이제 가자고 하면 돼. 어, 어, 이제 얘기해놔서. 나도 이제 좀 모임으로 돼서 그런 건 다. 그 다음에 힙 힌지야. 봐봐. 뒤에가 십 센티미터 앞에 한 십오 센티미터 발을 모아. 그렇지. 몸 살짝. 그 상태에서 허리를 잡은 상태에서 네가 여기 붙인 상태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면 힙을, 힙을 딱 준다 생각해. 그렇지. 너무 많이 나가지 마. 안 되는데 많이 나가면 어, 힙에 힘을 딱 주는 거야. 완전, 완전 힙에. 응. 쌤. 그렇지. 앞으로 숙인다 생각해. 앞으로. 방금 했던 것처럼. 어. 이게 데드리프트야. 어. 아니, 너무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몸을 앞으로. 어. 팔을 이렇게 하지 말고 쭉 펴. 팔 이거 왜 숙여? 팔 이거 왜 숙여? 그렇지. 힙. 앞으로. 이렇게 짜지 말고. 봐봐. 앞으로 이렇게 밀어. 어, 허리 잡아. 거기까지 하면 올라와. 아니, 올라오면, 올라오면 힙을 짜야 돼. 바지 먹는 것처럼. 어? 이런 내용. 어. 심하게만 하지 마. 그러면 근육공이 많이 힘들어. 두 개 남았어, 이제. 오 분. 오 분까지만 가야 하면 옆에 나가. 하고, 이제 누워. 아니, 몸 뒤에, 어디다 할 거야. 지금. 일로 일자로 누워. 발을 일로. 아니, 그건 그거 쓸 게 아니고, 네가 무게니까 안쪽에다. 누워. 누워서 발을 세운 상태에서 여기도 앞에 많이 가는데, 손을 이렇게 세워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짝, 어, 심하게만 해. 열 개만 하자. 다리 올리는 것도 열 개만 해. 강호야, 몸 풀고 형 기다려. 몸 풀어. 밑 치려고 기다리는 거라고. 아니야, 안. 어, 당분간 누워서 하고 나중에 몸이 자꾸 걸려가지고 이렇게 누는 거야. 지금 몸을 들면 내리면 안 돼. 올려봐. 여기서, 여기서 살짝 가지고. 그렇지. 안 돼. 올려봐. 여기서, 여기서 살짝 가지고. 그렇지. 여기서 위로 올려. 위로만. 어, 돌리지 말고, 몸 위로만. 더 위로 더, 네가 연습만 할 정도. 어. 밑으로 많이 내리면 안 돼. 그냥 몸 풀어봐. 여기. 끝나고 나면 한번 더 볼게. 너 몸 닫지 마. 네, 강호야. 근데 처음부터 몰아먹으면 하라고.